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뭐만 하면 되죠? 요거 했으니까, 답변 내용까지 했으니까 이제 플러스 뭐 해야 돼요? 답변에 작성자까지 해야죠. 그죠? 그러면 답변 작성자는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질문 작성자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질문 작성자 같은 경우는 아까 author를 author username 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썼잖아요. 여기 어디 있어? Author username, 그죠? contains 포함되어 있냐? 요거를 했었잖아요. 그럼 마찬가지겠죠. 그쵸? 그러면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게 질문 입장에서 누구예요? 답변이잖아요. 그럼 답변은 어떻게 표현한다고요? answer list로 표현한다 했죠? 그러면 이게 answer list 답변의 내용에 포함되어 있냐라고 쓴 것처럼 마찬가지로 그러면 어떻게 쓰면 되는 거예요? answer list author username을 쓰는 거예요. 그냥 username을 쓰면 안 되죠. 답변 작성자를 가져야 되는 거니까 지금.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써줘야죠. 자, 여기서 answer list라고 쓴 것처럼 복사해서 or 이렇게 써줘야죠. 자, 요거를 하나하나 좀 분리를 해볼게요. 일단은 answer list contents가 아니라 author로 써줘야 됩니다. author. author 그 다음에 user name 이런 식으로 그게 포함되어 있냐라고 여기 적어줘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요거를 이제 얘를 쓰려면 6개 넘겨줘야 되는 건 뭐 아셔야 되고. 뭐야. 자, 하나씩 분리해 봅시다. 어떻게 있다고요? find by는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contains or contents contains author username contains or answer list contents contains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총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죠. 그죠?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페이지는 페이지 때문에 여섯 개 넘겨야 되는 건 아실 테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넘겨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똑같이 구현하면 되죠. 자, 여기다가 요거 그대로 복사하시고 요걸 전 복사할게요. 자, user name contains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Author랑 이렇게 좀 분리를 시켜줘야 돼요. 그다음에 좀 확인할게요. or answer list content contains or answer list author username contains. 그럼 얘는 몇 개를 넘겨준다? 총 6개 넘겨줘야 된다.
그 다음에 요거를 서비스한테 또 줘야겠죠. 그 다음에 여기다 뭐 쓰면 돼요? 키워드 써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답변 작성자를 한번 찾아볼게요. Answer 얘죠. 그러면 요거는 지금 1번 회원이 작성했네요. 그러면 admin으로 여러분들이 검색을 한다 하면 얘는 지금 몇 번 질문이에요? 1번 질문에 대해서 admin이 작성한 건데 1번 질문 admin으로 여러분들이 검색을 하게 되면 1번 질문이 나와야 돼요. 자, 볼게요. 얘죠? 제가 admin 써볼게요. 자, 1번 질문 나오죠. 그럼 만약에 여러분들이 로그인 했어요. 제가 user 1이라 해볼게요. 1, 3, 4. 그 다음에 질문을 또 쓸게요. 아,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그냥 대충 썼어요. 저장할게요. 자, 그러면 지금 2번 회원이죠. 그죠? 그럼 2번 회원이 답변을 써요. 어서오세요. 답변 등록했어요. 그죠? 그러면 지금 현재 2번 회원이 답변 쓴 거죠. 그러면 이렇게 하게 되면 몇 개의 게시물이 검색이 돼야 될까요? 그러니까 얘가 쓴 답변은 다 죄다 검색이 돼야겠죠. 그쵸? 그러면 answer 까보니까 지금 user 2번이, 그러니까 2번 회원이 쓴 답변이 총 3개죠. 그러니까 총 3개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가 다시 볼게요. 리스트, 키워드, user 1. 자, 보이죠? 3개 나오는 거. 그쵸? 지금 중복 제거도 정상적으로 된 거죠. 그쵸? 그러면 중복 제거했을 때 내부적으로 JPA가 어떤 query를 실행해 주는지 봅시다. clear로 하고 했어요. 자, 어떤 query를 실행해 주냐면 group by가 좋긴 한데 얘는 뭘 실행해 주냐면 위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Distinct. 아니다. Order by where distinct가 없네. 지금 중복에 대한 게 없어서 그런가? 요 query밖에 없죠 지금. Author ID, question ID, 그 다음에 내용, order by 까지만 됐고, distinct 해준 이력이 없네요. Admin이라 써볼게요. Admin 똑같나?
얘는 희한하게 이렇게만 실행을 하고 있네요. 지금 left join 해가지고 이렇게만 실행을 하고 있는데 원래라면 지금 이제 distinct까지 해가지고 중복 제거까지 처리를 해주는 게 맞는 거죠. 지금 제가 안 보이는 건가요? 안 보이는 게 아니라 지금 없죠. 이렇게만 지금 실행을 시켜주고 있네요. 자, 여튼 지금 username까지 해가지고 요 query를 이렇게 지금 실행시켜주고 있는 거죠. 지금 이게 요거 RERC 이름 바뀐 거 보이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 원래는 요거 A1이잖아요. 근데 A2가 하나 더 생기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왜냐면 얘는 뭐예요? 답변에 대한 작성자이기 때문에 별도로 따로 빼줘야 돼요. 그렇게 되면 지금 요런 query가 지금 실행이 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튼 뭐 한 거예요? 질문, 답변 내용 플러스 답변 작성자까지 된 거죠. 아이고. 됐습니다.